이 요즘 개인형 이동장치인 전동 킥보드 이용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전동 킥보드를 탈 때는 반드시 안전모를 착용해야 되는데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. 특히 공유형 전동 킥보드로 주행할 때 안전모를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아 큰 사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손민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새벽 시간대 남성 두 명이 탄 전동 킥보드가 골목길을 지나갑니다. 킥보드는 인근 사거리에서 통근버스와 충돌해 한 명이 숨지고 다른 한 명은 중상을 입었습니다. 안전모는 없었습니다.
두 사람 모두 그 두부 손상이 의심되는 상태여서 만약에 안전장비를 착용하였다면 두부 손상 발생 가능성이 조금 적지 않았을까.
지난 삼월에는 광주 광산구의 한 도로에서 대학생이 안전모 없이 공유형 킥보드를 타다 넘어져서 사망했습니다. 광주 도심의 한 도로, 공유형 전동 킥보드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안전모를 쓴 사람은 한 명도 보이지 않습니다.
자주 이용은 하지만 어, 매일 이용하는 것은 아니라서 헬멧을 가지고 다니지는 않는.
어디서나 빌릴 수 있는 공유형 전동 킥보드의 안전모 착용률은 십 퍼센트에도 못 미칩니다. 도로교통법상 착용 의무가 있지만 이용자들이 안전모를 들고 다니는 것이 현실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. 안전모를 배치한 공유업체도 많지 않습니다.
업체 대부분은 안전모를 제공하지 않아 이용자가 직접 이렇게 부피가 큰 안전모를 가지고 와야 합니다.
이전에 초반에는 다 배치를 해뒀는데 최근에도 이제 배치를 다시 한번 해줬어요. 네. 이제 분실이나 이제 파손인 경우가 많아가지고.
개인형 이동장치 교통사고 사망자는 전국적으로 이천십구 년 여덟 명에서 지난해 스물네 명으로 세 배가 늘었습니다. KBS NEWS 손민주입니다.